네, 전광판이 있고 전광판마다 뭐가 있죠? 예, 전구가 네 줄 있나?
네. 아, 세 줄, 세 줄.
네 줄, 세 줄, 세 줄, 이렇게 딱 세 줄 있고, 그래서 이제 요거 전구가 켜지느냐 꺼지느냐에 따라서 샘플을 세 번만 보여줄게. 으이샤, 멋진데? 야, 좋은데 이거? 내가 이런 걸 만들었더니. 조금만 띄웁시다. 전광판에 불이 들어온대. <clears throat> 조금 복잡하더라고. <clears throat> 뭐 점수를 주나? M열의 전구가 N개 켜져 있는 경우 N 곱하기 4의 n-1로 계산한다. M열의 전구가 N개 켜져 있을 경우 N 곱하기 4의 n 빼기 1로 점수 계산을 하겠다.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하셨어요. 점수 계산법이 좀 싸납다. 오. M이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고요. N이 이쪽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여기가 열이야, 열. 1열, 2열, 3열, 4열 이렇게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초록색이지. 열 번호가 이렇게 있는 걸로 하자고. <clears throat> 헐, 뭐 없어졌다? 네. 좀 볼만하니?
네.
글씨 두 번 쓰기 힘들다. 자, 네, 점수 계산법은 여기에 있어요. 이대로 갈 건데, <clears throat> 그럼 불을 이 사람이 원하는 대로 한번 켜볼게. 이게 아니, 저기 하얀 게 켜진 거지?
네.
하얀 게. 예. 불이 띠용 켜지고 띠용띠용 켜졌을 때 점수 계산을 어떻게 해야 할지 한번 봅시다. 요거는 1열의 전구가 한 개 켜졌죠? 그럼 여기 이제 요게 1자리에 오고 요게 요 자리 이렇게 와서 계산은 1점 이렇게. 3열의 전구는 두 개 켜졌어. 3열 전구가 두 개 켜졌어. 아, 요거 그냥 글씨를 좀 거꾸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아까 1열의 전구가 한 개 켜졌다. 탁탁 집어넣으면 되게. 3열의 전구가 두 개 켜졌으면 2 곱하기 4에 3 빼기 1이 되도록. 이 문제 만든 사람이 일부러 이렇게 하셨을까? 그래서 우리는 배열을 네, 문제는 이렇게 만들어 주셨지만 계산하기가 좀 피곤함으로 M열과 N개의 자리를 이렇게 바꿔서 즉석 대입이 가능하도록 하려고 뭐 이런 작은 아이디어 장치들이 이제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럼 2 곱하기 4의 제곱 16이죠? 32니까 두 개 더해서 얼마? 33 이렇게 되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겠다라는 샘플을 보여주시는 상태야. 그리고 우리가 33이 나타난다. 12개의 전구 중 12개의 전구 중 2개를 켜겠고 전광판에 짝수가 나타났으면 좋겠다가 이제 소원이래요. 점수 계산 전광판에 지금 33이 나타나는 거야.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제 짝수가 왔으면 좋겠다. 짝수. 아, 짝수, 짝수. 이거 n 곱하기 4의 m-1 <clears throat> 해서 짝수가 나와야 돼. 일단 짝수들끼리 더해질 때 비로소 짝수가 나올 수 있고요. 뭐 기껏해야 열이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아무리 열심히 더해도 4개까지는 나올 수는 있겠지, 그치? 4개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 이거 더하기, 저거 더하기, 저거 더하기. 근데 전구에 불을 몇 개 켠다고?
두 개.
그러면 두 번만 하면 되겠네. 아싸. 자, 짝수여야 된대요. 요 사람도 짝수고 이 사람도 짝수여야 하고요. 때로는 홀수와 홀수가 나오길 바라는데 여기서 이제 모든 레파토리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야. 그럼 얘인데 <coughs> 한번 생각해봐라. 얘 무조건 짝수 아니냐? 1 되는 경우 제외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짝수야. 4의 몇 제곱 이러니까. 거기다 여기가 짝수면은 반드시, 아니야, 그거는 상관없지. 그럼 여기가 짝수여도 괜찮고 홀수여도 괜찮고 무조건 짝수가 등장하면 짝수가 되고요. 1일 때가 홀수인데 그때는 얘를 짝수로 만들 수가, 짝수가 나오면은 짝수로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 홀수가 나오면 홀수가 될 수도 있지요. 요런 생각을 대강 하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두 개만 불을 켤 건데, 결론 나라, 결론 나라, 짝짝, 짝짝. 아, 하나 더 적었다. 요 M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열이잖아요. 그럼 이제 M이 1일 경우에는 n 곱하기 4의 0제곱, M이 2인 경우에는 n 곱하기 4의 1제곱, M이 3인 경우에는 n 곱하기 4의 제곱, M이 4인 경우에는 n 곱하기 4의 3이잖아. 그럼 여긴 무조건 다 짝수인 걸로, 얘는 홀수가 될 가능성도 조금 있는 걸로. 근데 이러면 안 되는데, 그죠?
전구를 두 개를 켤 건데 만약에 1번인 경우에는 전구를 여기 하나만 켜면 안 돼. 그럼 얘는 홀수고 나머지가 다 짝수가 될 테니까 절대 더해서 짝수가 될 수가 없어.
음,
홀홀은 말이 안 돼요.
음,
그래서 요거 이제 따져주면 될 것 같아. 요 생각을 지금 이제 정리 중입니다. 요 생각은 이쪽으로 와서 M이 1이면 4에 0이 될 것이고, 그럼 걔는 이제 n의 운명이 달린데 n이 1, 2, 3, 4, 개수로 n이 한 개라면 홀수가 되지. 그죠? 그럼 다음 사람이 홀수가 될 사람은 없어.
없어.
그래서 그러면 안 돼. 이땐 그럼 두 개일 수 있는데 짝수 전구 두 개 켜겠다 그랬어요. 네, 자, 기억할 전구 몇 개 켜겠다? 두 개를 켤 계획입니다.
두 개.
네, 그래도 여기서 두 개를 켜버리면 어떻게 될까나? 괜찮은 것 같아.
네.
전광판에 짝수가 찍히니까 지금 이 경우 괜찮다.
음, 음,
요거 한 가지 괜찮아. 몇 개나 나올지 모르겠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M이 2가 될 경우에는요. 그러니까 얘는 혼자 놀아야 돼요. 요거. 얘네들이 이제 같이 놀 자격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두 개 다 켜졌으니까. 여기가 한 개 켜지면 짝수 맞지, 그지? 그래서 여기 한 개 켜지고 여기 한 개이거나 아니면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이거나 이거 다 괜찮아.
네. 음,
두 개 다 돼도 상관없죠, 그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음,
이게 다 짝수일걸? 전광판에 찍히는 숫자가. 요 생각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음,
일단 여기 하나 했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 7개야. 그래서. 아, 내 말 이해 가니?
음.
혹시 빠뜨린 게 있나 모르겠어. 지금 일단은 내 생각엔 이게 전부 다일 것 같아.
근데 이 전구들이 켜지는 전구가 다르면 어떡해요? 이렇게 두 개가 켜지는데 여기랑 여기 켜지거나 아니면 1이랑 3이랑 켜지고.
좋은 질문이야. 내가 문제를 읽기론 그냥 1열에서 몇 개가 켜지느냐가 중요하지, 그게 첫 번째 전구 점수 다르고 두 번째 전구 점수 다르고 그건 없는 것 같아. 한번 읽어봐봐. 그 각 열에서 줄이 있지, 그지? 첫 줄, 두 줄, 세 줄.
음.
얘네 때문에 점수가 달라지진 않은 것 같거든. 그냥 개수만 신경 쓰시는 것 같아.
아, 그럼 어디가 켜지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일렬에서?
그렇게 읽은 것 같거든.
그런 것 같아. 아무리 읽어봐도.
음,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켜져도 괜찮고, 이렇게 두 개 켜져도 어차피 얻는 점수는 전부 다
음, 아,
똑같은. 아, 그럼 거기다 개수를 좀 더 입혀야 되겠다, 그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다르긴 다르지. 이거랑 이거랑 점수는 똑같은데 얘랑 얘랑 켜진 거랑 경우가 다른 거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음, 음,
요거는 생각 안 하고 있었어. 이것도 다른 거지, 그지? 그럼 아까 일단 여기 두 개가 켜져야 되는 그 하나가 있다 그랬는데, 그냥 이렇게 두 개인지 이렇게 두 개인지 이렇게 두 개인지에 따라 다르게 총 곱하기 세 가지야, 세 가지. 그래서 아까 그 횟수에 곱하기 3을 해줘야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얘네들도 여기서 두 개 켜지는 게 세 가지, 그죠?
음, 음,
세 가지, 여기서 두 개 켜지는 게 세 가지, 세 가지 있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켜지는 게 3, 3은 9, 9가지일 거야.
음, 음,
그게 또 세 번 나오게 되죠. 괜찮았니? 자, 요렇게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너가 알려준 게 맞아요. 전구가 다르면 다른 걸로.
음,
요거 같아요. 그래서 3, 4개니까 3, 4, 12, 9, 3, 27 더해가지고 39, 39가지가 일단 나올 것 같고, 그런 거 상관없이, 그러니까 짝수가 나타날 확률이잖아. 그럼 짝수 이런 거 상관 말고 두 개만 켜지면 되게, 아무렇게나. 그게 확률의 밑바닥에 들어가는 걸로. 여기서 두 개만 켜지게 1, 2, 3, 4, 5, 6, 아니 12개 있잖아. 12 곱하기 10, 1 해주면 어떨까? 그런 좀 생각이에요. 그럼 3으로 약분 되죠. 그죠? 3, 4, 12, 44분의 13 정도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왠지 너무 크다.
음.
우리 뭐 빠뜨린 거 있나 한번 그거만 좀 찾아보자. 그러니까 일단 이해한 부분은 여기다 적어놨으니까 오해한 부분이 있으면 고치면 되겠지, 그지? 뭐 여기 부분은 할 말 없고, 실험도 잘 끝나서 잘 확인이 됐어. 그러면 짝수 짝수가 나와야 한다. 요 얘기부터 한번 점검해 볼까나? 요거 어때? 네, 전광판, 뭐 꼭 두 개는 아닐 수도 있죠.
괜찮아요.
이제 아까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전구 1열의 전구만 딱 켜져가지고 이미 짝수를 다 만들었지, 그지? 그 얘도 짝수 3개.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개 켜져서 짝수.
헐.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3열은 무조건 짝수. 아, 미안해. 찾았어요. 여기 12 곱하기 11 있잖아.
네.
이거. 여기서. 12 곱하기 11인데 순서 신경 안 쓰지.
음, 음,
그 2로 나눴어야 돼. 아, 그러니까 12 곱하기 11을 2로 나눠서 6 곱하기 11로 썼어야 돼요. 아, 왜 그런지 알겠니? 12개 중에 그 다음 11개지만 순서는 따지지 않는다.
음, 맞는다.
이 원칙에 따라서 6 곱하기 11이었어야 돼. 그래서 3, 2, 6, 3, 3, 2, 3, 3, 3, 3, 9에서 22분의 13이 나오네.
음,
물론 뭐 교재에서는 여사건으로 풀었기 때문에 우리랑 다른 루트라서 안 되는 것만, 짝수가 안 되는 것만 다 고르셨어요. 근데 뭐 그거는 이제 뭐 자기가 좋아하는 방향에서 생각하는 게 맞겠지. 일단 요거 좀 이해 안 가는 거 없었나 한번 봐봐주라. 일단은 아이디어 하나에서 계산 빨리 하려 했고, 짝짝이 짝수이다. 그러려면 m이 1일 때, 2일 때, 3일 때, 4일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이와 같이 개수가 나오게 된다죠. 여기서 요 3이 의미하는 건 1열 안에서만 2개, 2개, 2개를 뽑는 거고, 요 3들도 자기 안에서 2개씩 뽑는 거. 여기 9는 뭐였지?
하나,
2와 3열에서 하나씩, 2, 4, 3, 4에서 하나씩이었어요. 참 요런 좀 스타일을 좋아한단다. 일일이 생각하더라도 규칙적으로 생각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을 수 있다는 거. 근데 여섯 건도 좋은 아이디어야.
여섯 건은 어떻게 한 거예요?
모르겠어. <laughs> 그래서 여섯 건도 한번 해보자. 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스타일이 달랐기 때문에 이분은 여기 짝짝짝에서 뭔가 좀 변화가 있지 않았을까. 이걸 다 생각하기 좀 무리다라는 생각하셨나 봐. 다 생각하기 좀 무리가 있다.
음,
난 이게 자신이 없다. 힘들다. 이거 못하겠다. 그럼 구하라는 게 전광판의 짝수가 나오는 거니까 구하지 말라는 게 홀수가 나오는 거겠지.
음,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 딱 봐서 자기가 홀수가 나오는 게 개수가 훨씬 좀 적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나 봐요.
음, 음,
자, 이분의 그 감정이입을 <laughs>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사실 아, 난 딱 보니까 홀수가 이렇게 나올 거? 그럼 홀수가 나오게 되는데 이게 더 개수가 적을 것 같아 라고 생각했나 봐.
음,
뭐가 있지?
응? 홀수가 나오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봐. 아까 그거랑 비슷한 거니까. 이미 사실은 많이 했지. n 4에 m-1이 있는데 m이 0이거나 1이거나 0이란다. 1이거나 2이거나 3이거나 4일 때를 한번 생각해보자.
음,
그지? 그런 아마 그 생각을 하시지 않았을까 추측해보는 거야, 그냥. 이분을 이해해보기 위해서. 그럼 1이 되면 n 곱하기 1이고 여기는 n 곱하기 4의 1제곱이고 n 곱하기 4의 제곱이고 n 곱하기 4의 세제곱인데 도무지 이 부분에서는 홀수가 나올 수가 없죠.
이제,
여기는 홀수가 나올 수가 없잖아.
음,
그러니까 이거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 싹 지워버리고 여기 1이 나왔을 때 그때만 홀수가 나올 수 있는 거죠. n이 누구면? n값이 뭐였지?
1,
전구 개수. n이 하나 좋아요. 그 다음에 3개? 아니, 전구는 2개밖에 안 켜기로 하지 않았나? 하나밖에 없지 않나?
홀, 홀이, 홀이 아니지 않나요?
아, 맞다. <laughs> 네, 홀짝이 홀이죠. 네, <laughs> 그렇군요. 그 홀이 나오고 짝이 나오면 되네. 예.
음,
그래서 홀 하나에 짝이 하나 나오는 경우를 다 생각하셨네.
아,
하나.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이거 하나에 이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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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음, 음,
홀수와 짝수. 예, 좋네요. 홀수와 짝. 그럼 홀이 나오겠네. 더하면.
음,
홀짝, 홀짝, 홀짝. 몇 개 나오죠?
한,
일단 얘를 킨다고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라고.
아홉 개,
그리고 얘를 켜도 또 9개, 쟤를 켜도 일단 그래서 개수가 27개인가?
아홉, 아홉, 스물, 음,
이렇게 나와. 그래서 아까 그 뭐지?
음,
그 27이 위에 있었던 걸로 기억해. 1에서 이제 그거를 빼주면 된다.
네,
이런 생각이었어. 근데 뭐 이게 편하면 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아, 왠지 좀 이것도 괜찮다 싶네. 또 다 이렇게 이분의 마음이 느껴지니까 괜찮겠구나. 이렇게 할 만도 하겠구나. 뭔가 규칙적인 느낌이 확 드네요. 너무 많이 했나?
왜 이렇게 수가 적지? 잠깐만. 네, 잘 됐어요. 그래서 이제 66분의 27, 27개여서 그걸 빼면 이제 확률이 나오는 걸로 생각을 할 수 있겠어요.
27.
그래서 뭐 어느 게 더 마음에 들어 이랬을 때, 아, 아까 것도 좋고 이것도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사건과 여사건 모두 다 풀기 괜찮았던 걸로 기록이 된 거고, 어떨 땐 여사건이 더 우세하게 풀기 좋을 때도 있고, 때론 여사건이 안 좋은 경우도 몇 개 있어. 근데 주로 여사건이 좋긴 하더라고. 일부러 문제를 그렇게 만드시나 봐. 정말 그렇게 만드셔. 거기까지 알고 있으면 더욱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양옆에 붙어있던 보조 도구들은 정말 다 똑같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건을 생각하느냐, 아니면은 이제 두 번째 슬라이드에서 본 것처럼 여사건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상황은 좀 달라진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구나. 괜찮았니?
네.
음.